아, 진짜. 아니, 닭살이 돋다 못해 털까지 섰어. 이게 지금 한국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게 자체가 너무나 지금 믿겨지지가 않아. 안녕하세요, 쑤메이입니다. 아! 이자만 내 것만 뭐네. 아, 잠깐만, 일단 상황 설명부터 해야 됐구나. 아, 진정해! 네, 보시다시피 오늘 이 의상 딱 보면 각이 나오지 않나요? 이 뒤에 배경 딱 보면 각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이제 방탄소년단 오빠들의 Smooth Like Butter Butter 뮤비 리액션 찍었을 때 입었던 그때 그, 그 유니콘 그 유니콘 잠옷이거든요? 무려 우리 또 석진님이 입었던 그 잠옷이기 때문에 또 오늘 또 이렇게 한번 나도 추억을 떠올리며 한번 입어봤거든요. <laughs> 이거 입고 또 우리 우리 오빠들, 아, 나 오늘 정신이 없어. 오늘은 드디어 유월 십일 바로 우리 방탄소년단 오빠들의 컴백일이죠. 무려 We are bulletproof가 아닌 그냥 Proof로 돌아온 우리 BTS 오빠들. 역대급! 이번에 진짜 역대급 엄청난 구성의 앨범으로 찾아왔잖아요. 솔직히 이거 나 소신발언하자면 너무 비싸! 물론 곡 구성이 엄청 많고 대단한 그런 거긴 하지만 저 같은 월급쟁이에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샀다는 그런. 아니, 이번에 진짜 너무 그냥 미쳤어 라는 말밖에 안 나오는 이제 그런 앨범. 이번 Proof 앨범이 또 이제 방탄소년단의 이제 지난 발매됐던 노래들을 또 이제 한 앨범에 담은 anthology 앨범이잖아요. 또 그런 의미가 있는 우리 Proof, We are bulletproof. 야! 야! 이러네. 아무튼 그 Proof 또 오늘 한 시에 공개된 Yet to Come 뮤직비디오 리액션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하, 나 진짜 지금 많이 참고 있거든요. 사실 지금 굉장히 제가 속상한 상태예요. 왜냐하면은 오랜만에 우리 오빠들 또 한국 음방 나오는데 제가 죄다 미당첨이 됐더라고요. 이번에 다 추첨제여서 내가 기대를 했는데, 아! 추첨제여서 기대를 했는데 어떻게 나를 한 번도 당첨을 안 시켜줘? 위버스. 그래도 내가 진짜 오늘 반차 쓰고 조퇴하고 싶은 마음 참으면서 꾹꾹 참으면서 왔다고. 내가 퇴근하자마자 지금 이제 Yet to Come 뮤비 볼 건데요.
어... 내가 진짜 오늘따라 서론이 너무 긴데 어쩔 수 없어. 들으세요. 내가 그 티저 떴을 때부터 너무 다들 예쁘고 일단은 딱 봐도 눈물 버튼이야. 내가 그래가지고 기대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물론 노래의 컨셉이라 해야 되나? 장르는 살짝 막 신나고 그런 건 아니라서 차분한 마음으로 감상을 해야 될 것 같지만 어쨌든 우리 오빠들 컴백했는데 내가 어떻게 차분하게 감상을 하겠어. 안 그래요? 이제 그만 말하고 그냥 just watch! 바로 보겠습니다. 나 이제 본다? 나 본다? 한번 보겠습니다. 가보자구. 아 제발 이 철썩 소리. 아 이거 티저에서 이거 아.
Was it honestly the best? Cause I just wanna see the next. 부지런히 지나온 어제들 속에 참 아름답게.
아 왜 이렇게 어리냐?
Yeah, the past was honestly the best, but my best is what comes next.
얼빡샷 감사합니다.
I'm not playing now for sure. 그날을 향해 숨이 벅차게. You and the best moment is yet to come.
제발 그만! 아니야, 더 해줘. 제발 조용히 봐.
Moment is yet to come.
나 이 장면 보고 나 티저에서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 미안해. 제발. 어머, 어린 왕자가 왜 여기에? 야, 아유.
Keep on coming back for more. 너의 마음속 깊은 어딘가 여전한 소년이 있어.
소년. 야, 이거 그거잖아! 봄날! 딱 맞춰줬어.
당신은 꿈꾸는가 그 길의 끝이 무엇일까?
아, 제발. 저거 왜 보는 거야?
우린 발을 멈추지 않아.
설마 김석진과 저 조각상. 미쳤다. 빨간 피아노? 민윤기한테 배를 뭐? 아, 김남, 김남준이라는 남자가 너무 멋있습니다. 근데 이 오빠는 왜 갈수록 어려, 어려지는 거예요?
Dream and hope and going forward. 긴긴 원을 돌아 결국 또 제자리. Back to one. 너의 마음속 깊은 어딘가 여전한 소년이 있어.
어떻게 그 Permission to Dance 뮤비 때보다 더 어려진 것 같아.
Moment is yet to come.
뭐야? 어! 뭐야?
당신은 꿈꾸는가 그 길의 끝이 무엇일까?
야, 이거 그거잖아. 그 뮤비. 미쳤다.
어, 모두가 숨죽인 밤 우린 발을 멈추지 않아.
원래 둘이 바뀌었잖아. Run?
We gonna touch the sky for the day we die.
지금, 나 지금 긴팔이라 그래서 지금 소름 돋았어요. 어, 그만 잘생겨. 아니야, 더 잘생겨주세요.
눈부시게 지나온 기억들 속에 참 아름답게.
자.
Yeah, the past was
야, 인간 유포리아.
But my best what comes next. We'll sing it till the more. 그날을 향해 또 우리답게. You and the best moment yet to come.
어? 되는데. 음. 어머, 신기한 스쿨버스. 아, 야, 웃지 마. 어. 아, 지금 꼬리 서늘해, 지금. 야, 이거 예전에 그 구도 아님? 뮤비? 아, 정석. 아, 왜, 왜, 왜 내려가? 왜, 왜? 아. Yet to come. 사실 이 곡 컨셉이 활기차고 그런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제가 너무 오랜만에 보는 오빠들의 새로운 뮤비에 냅다 흥분해 버렸는데 <laughs> 사실 나 가사도 제대로 못 들었어. <laughs> 뮤비만 그냥 냅다 보느라 미안해요. 아니, 그냥 혼자서 흥분해버렸는데 사실 그럴만한 주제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건 있어. 그 연출 방면에 있어서 이 아미들이라면은 좀 킹, 아니야, 이건 킹 받는 게 아니야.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감동? 감명? 약간 울먹거리면서 볼만한 그런 씬들이 있었는데 킹이 받네요. 요즘 킹이 받네란 말밖에 안 써서 제 표현이 지금 굉장히 표현의 한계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데 저 혼자 또 진지하게 과몰입을 해버렸는데 되게 이번 anthology 앨범 자체도 그렇고 뭔가 이 Yet to Come이라는 그 제목 자체도 그렇고 되게 방탄소년단이라는 그룹이 지금까지 이렇게 시작부터 현재까지 걸어온 그 과정에 대한 이야기들을 풀어내는 그런 뭐라 해야지? 이번에 그런 앨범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심지어 제목이 Yet to Come이야. 아직 오지 않았다.
아니 나 진짜 너무 킹받는 게 다들 그 유추했잖아요. 아미분들이 그 남준씨, 그러니까 알엠 오빠가 이제 어떤 아미분이 이제 화양연화 컨셉 아니냐 그렇게 했는데, 아유 뭐 나이 이제 거의 서른인데 무슨 화양연화예요 이렇게 해서 나 진짜 솔직히 조금 서운했어. 물론 내가 화양연화 활동 때부터 오빠들에게 팬은 아니었지만 방탄소년단 하면 솔직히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 아미 분들에게도 잊을 수 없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너무 단칼에 줘버리니까 나는 진짜 뭐지? 얼마나 대단한 컨셉을 갖고 나오길래 그렇게 단칼에 쳐내는 거야 했는데, 일단은 한국 활동하고 한국 음악방송 계속 이렇게 나오고, 나 진짜 제가 이십 년도쯤에 입덕한 늦덕이라서 지금 이렇게 한국 떡밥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 예를 들어서 뭐 럭드도 나왔더라고요. 럭드 나오고 뭐 사녹 공지 계속 뜨고 이러는 거 보면은 나 진짜 너무 경이로워. 이게 지금 한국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게 자체가 너무나 지금 믿겨지지가 않아. 되게 복합적인 감정이 드네요. 컴백을 해서 일단 너무 설레고 신기하고 좋고 그런 것도 그런 건데, 이 뮤비랑 이 곡 자체가 내가 마냥 즐기고 그렇게 가볍게 소비할 그런 컨셉으로 보기에는 아닌 것 같아서, 사실 제가 지금 말하면서도 내가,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어. 나 그냥 너무 정신이 없어 지금. 그냥 내가 지금 내 두 눈으로 이 오빠들을 이 한국 음악 방송에서 볼 수 있고 이 프로모션들을 내가 실시간으로 즐길 수 있다는 것. 내가 유튜브를 통해 예전 영상들 찾아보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지금 이 유튜브 한국 계정으로 즐길 수 있다는 것만으로 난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지금. 그냥 나 진짜 진짜로 일단 신기해. 물론 내가 실제로 오빠들을 아직 보진 않았지만 내가 지금 엠카, 인가, 뮤뱅 싹 다 사녹 미당첨이 된 게 진짜 개빡치지만, 그래도 우리 오빠들이 한국에서 여기서 이렇게 활동하고 이런다는 것만으로 나는 진짜로 좀 솔직히 지금 모르겠어. 내가 뭔 말을 하는지. 나 지금 그냥 진짜 복합적인 감정이 들어. 나도 내 지금 감정을 형용할 수가 없어. 다시 한번 들어봐야겠다. 이번엔 진짜 입 막고 듣기만 해야지. 아니 사막 배경으로 하고 파도 소리는 진짜 너무 반칙이지. 그럼 이 포즈로 시작하는 건 아니지.
Was it honestly the best? Cause I just wanna see the next. 부지런히 지나온 그날을 향해 숨이 벅차게. You and the best moment is yet to come.
Moment is yet to come. Yeah.
진짜 어이없어.
당신은 꿈꾸는가 그 길의 끝이 무엇일까? Moment is yet to come. 어, 모두가 숨죽인 밤 우린 발을 멈추지 않아. Yet to come. We gonna touch the sky for the day we die. Moment is yet to come.
보라 나비야. 아니, 나 진짜 티저 때부터 민윤기죠. 진짜. 아, 진짜. 아, 이 장면 진짜. 아, 나 이 장면 진짜로. 솔직히 전정국 씨 너무 예뻐, 이번에. 진짜 너무 예뻐. 아, 진짜. 아니, 닭살이 돋다 못해 털까지 섰어! 이거 그거 아님? 진짜. 아. 이 사람들이 웃고 있는데 나는 왜 웃음이 안 나지? 왜 봐, 보면 볼수록, 아, 뭐라 해야 되지? 굉장히 또 마음이 이래저래 심란해졌습니다. 뮤비 보기 전에 Proof에 실린 이전 노래들 다 지금 정주행을 하고 왔는데 이렇게 다 듣고 여기 오니까 왜 이렇게 종착지의 느낌이 나는 확 나는 것 같지? 이제 시작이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나는 뭔가 와닿는 느낌이 좀 모르겠어. 내가 그 화양연화 시절에 함께하지 않아서 내가 감히 뭐라 할 순 없지만 그냥 진짜 일단 고마워요, 방탄. 진짜 내가 뭐 입덕한 지 얼마나 됐겠냐만 그냥 그 시절을 견뎌줘서 달려줘서 진짜 고맙습니다. 어, 내가 이런 말 하면 뭐해. 어차피 나 없는 데서 사녹 다 찍고 할 거잖아. 막 이래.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굉장히 싱숭생숭한 마음을 안고 우리 또 방탄소년단 오빠들의 Yet to Come 뮤직비디오를 감상했습니다. 우리 오빠들의 anthology 앨범 Proof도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봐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네, 저는 이제 또 한번 또 한바탕 정주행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의 뮤비 리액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니, 그래서 나 언제쯤 사녹 보내줄 건데? 나 언제 보내줄 거예요? 에? 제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But my best what comes next. We'll be singing it till the more.
또 우리답게. You and the best moment is yet to come.